세상에서 가장 날카로운 창과 가장 훌륭한 방패를, 그들의 관계를 보고 싶어서 바이러스를 공부하기 시작했죠. 재밌어요.
바이러스는 어떻게 그 수를 늘려갈까? 우리는 이것을 바이러스 증식이라고 말하지. 바이러스는 종류에 따라 조금 차이가 있지만 대개 다음과 같이 수를 늘려가. 먼저 바이러스가 숙주세포에 붙어. 숙주? 나물? Oh no, 이건 절대 나물이 아니야. 바이러스가 영양을 얻고 기생하며 사는 생명체를 말해. 참, 바이러스와 숙주세포는 마치 열쇠와 자물쇠처럼 바이러스에 딱 짝이 맞는 숙주세포가 정해져 있어. 이제 바이러스는 알맞은 숙주세포를 찾아서 숙주세포에 붙은 다음 바이러스의 유전물질을 숙주세포 내로 들여보내. 그 다음 숙주세포에 있는 효소와 세포에서 단백질을 합성하는 리보솜 등을 이용해서 바이러스의 유전물질을 복제하고 단백질 껍질을 만들어 새로운 바이러스를 조립하지. 마지막으로 새로 만들어진 바이러스를 숙주세포 밖으로 내보내서 그 수를 늘려가는 거야. 바이러스의 증식 방법, 이젠 알겠지?
바이러스도 살기 위해서는 저처럼 먹어야 됩니다. 한 생명체 개체가 자원이 대충 고갈된 것 같다. 그럼 나갑니다. 그래서 다른 자원을 찾아가는 것이죠. 그게 바로 이동 상태입니다. 그거를 인간들은 그것을 전염이라고 부르죠.
그 친구들 입장에서는 이제 살 곳을 찾아 이동하는 거고 우리는 전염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그렇죠. 네, 그렇죠. 가령 제가 감기에 걸리면 목이 간질간질해지거든요. 그 얘기는 이 친구들은 이미 들어와서 자손 만들고 나가는 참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때 아이고 나 감기 걸렸나 봐 라고 생각을 하죠.
넌 내가 모르는 사이 내게로 들어와 날 병들어가게 했어.
우리가 바이러스를 그동안에 항상 해롭다라고 보았는데 우리가 이들에 대한 공포심과 막연한 두려움을 최소화하는 것은 그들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그들의 움직임을 이해하는 것이죠. 그들도 우리와 함께 수십억 년을 같이 왔습니다. 관계가 없을 수 없다는 뜻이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밀접할 수 있다는 것이죠.